매연. 중고차를 샀다. 연식에 비해 깔끔했고 가격도 괜찮았다. 엔진 상태도 좋다 해서 바로 계약했다. 그날 이후 이상하게 목이 자주 칼칼했고 기침이 멈추질 않았다. 감기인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. 한 달이 지나도 낫지 않았다. 창문을 열고 에어컨을 꺼도 차에만 타면 목이 막혔다. 정비소에선 문제가 없다고 했다. 실내 필터, 배기 시스템 전부 이상 없음. 그러던 어느 날 친구 소개로 낯선 모임 자리에 참석하게 됐다. 대화가 돌고 돌아 누가 차를 샀네, 뭐를 바꿨네 하는 얘기가 나왔고 나도 자연스럽게 대화에 참여했다. 저도 이번에 중고차 하나 샀어요. 그 순간 한쪽에서 조용히 차를 마시던 중년 여성이 나를 빤히 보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다.
혹시 목 아프지 않아요?
네?
차 안에서 연탄 같은 냄새 나지 않아요?
그녀는 잠시 침묵하더니 나지막하게 말했다.
그 차 파는 게 좋을 거예요.
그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다. 집에 돌아온 나는 차량 등록 이력을 뒤졌다. 마지막 등록 주소는 시골 마을의 단독주택. 그리고 검색 결과 하나. 작년 겨울 한 남성이 차 안에서 연탄을 피워 자살했다는 지역 기사. 사진 속 차량. 번호판만 가려져 있을 뿐 내 차였다. 그 후로 나는 그 차를 다시 타지 못했다.